안녕하세요. 아, 사진가를 위한 라이트룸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HSL이라고 하고 사진 색조 보정하기, 거기에서 H는 이제 hue, 그리고 S는 saturation, 그리고 L은 lightness 이렇게 해서 아, 색상과 채도와 그 다음에 밝기, 이렇게 어, 색이라는 것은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조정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현상의 색조와 채도와 이렇게 광도, 예, 밝기라고 볼 수 있겠죠. 밝고 어둡기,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색채를 어, 일종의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음, 보정하고 디자인할 수 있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 요 색조와 채도, 광도의 입장에서 이렇게 하나의 오리지널의 아, 파일이 있을 때 그 오리지널 파일을 색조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채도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또 광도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어떻게 한번 접근해서 다뤄볼 것인가 한번 어, 해보고요. 이것을 토대로 해서 다음과 같이 멋진 이러한 이미지를 아, 아래에 있는 예, 색조, 이렇게 색깔이 좀 더 뽀얗고 그 다음에 바다 색깔은 좀 더 푸르스름한, 그리고 어, 수영복은 좀 더 붉은 이런 느낌으로 다시 색조를 어, 디자인해보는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사진에 있는데 전체 전반적으로 너무 노란 색깔이 많죠, 그죠? 그래서 노란 색깔을 제거시켜주고 그 다음에 붉은 색깔과 이런 어, 톤들을 좀 더 제대로 그 색감의 채도라든가 밝기들을 좀 나타낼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이 파일을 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그 다음 여러분들 어, 파일에 들어가서 네, 첫 번째 이 파일이 되겠습니다. 이 파일은 아, 여러분들 다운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자, G를, 어, G에서 D를 눌러 가지고 예, 현상이죠. 예, D키를 눌러 가지고 현상 모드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위 상단에서 여기 보면은 이제 현상 모드 어, 확인되실 겁니다. 그죠? 자, 현상 모드로 넘어왔고요. 이 현상 모드 상태 내에서 기본적으로 현재는 이게 원래 원본입니다. 원본 데이터가 될 거고요. 이 원본 데이터에서 쭉 내려가 보시면은 자, HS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모두를 클릭하시면은 전체가 다 확인이 되시고요. 한 번에 색조하면 색조에만, 그 다음에 채도하면 채도, 그 다음에 광도 눌러주면 광도에만 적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색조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색조를 한번 보면은 아, 실제적으로 이 현재 이 사진에서 아, 색조에 해당하는 것, 즉 붉은색, 그리고 푸른색, 그죠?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뭐 흰색인데 뭐 이것은 어떻게 보면 채도를 빼야 되는 개념이니까요. 일단은 어, 빨간색과 노란색, 그 다음에 푸른색, 이 세 가지로 전체 화면을 이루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그래서 파란색에 가서 이 파란색 색조를 쭉 움직여 보면 보이시죠? 그 다음에 파랑, 바다색과 보여지는데 바다색을 보랏빛 쪽으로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바로 확인이 되죠, 그죠? 크게 파랑색에서 바로 인접되어 있는 색 쪽으로 색상이 변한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파란색 인접인 초록과 그 다음에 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일단은 자, 보라 기운을 한번 뺐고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쪽이 있죠. 그래서 예, 노란색에 해당하는 색깔이 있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그래서 노란색을 좀 더 더 이렇게 불그스름한 쪽으로, 이렇게 불그스름한 쪽으로 좀 더 가미를 시킬 것인가. 자, 그 다음에 주황이 있죠. 자, 밑에 바로 주황이 있는데 주황도 역시 좀 더 훨씬 더 붉은 쪽으로 할 건가, 아니면 빼서 이렇게 갈 건가인데 여기서는 좀 더 붉은 쪽으로 이렇게 강하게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됐죠? 위에 있는 빨강도 조금 더 당겨 가지고 자, 붉은 느낌으로 완전히 변모를 좀 더 시켰습니다. 어, 보이시겠죠? 자, 요것을 스냅샷에 한번 걸어 볼게요. 자, 클릭을 해서 여기다가 제가 색조라고 이름을 하나 주겠습니다. 뭐 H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단, 단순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그냥 H 이렇게 하겠습니다. H에 의해서 만든 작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다시 초기화를 눌러볼까요? 자, 초기화. 이게 원래 이 초기화가 되겠죠. 그죠? 자, 음, H를 다시 눌러보면 어때요? H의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가져가더라도 아, H가 됐을 때는 이렇게 색조 변화를 했구나. 그죠? 네, 색조 변화를 했구나. 바로 확인이 되겠죠. 그죠? 자, 다시 초기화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채도 쪽으로 넘어올게요. 채도. 채도로 넘어와서 이번에는 색조를 전반적으로 한번 빼서 어떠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어, 남미는 좀 그렇고요. 좀 니트리틱한, 좀 더 음, 색깔이 좀 빈티지한 그런 쪽의 느낌입니다. 그런 쪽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은 노란 색깔을 좀 더 이렇게 빼서 빈티지한 느낌으로 아예 채도를 주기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빨간색 쪽도 살짝 약간 더 낮춰보죠. 네, 오래된 듯한 느낌이 될 거고요. 자, 파란색도 좀 더 완전히 다 빼기 전에 약간이라도 더 이렇게 살짝 더 낮춰보겠습니다. 자, 느낌이 아주 가라앉, 가라앉는 느낌이 됐죠. 그죠? 전반적으로. 자, 사진이 자, 채도를 좀 더 낮춰봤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겠죠? 자, 스냅 역시 클릭을 해서 이번에는 S라고 이름을 주겠습니다. 물론 거꾸로 채도를 높이겠다라면 본인이 막 채도를 강하게 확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채도를 올릴 수도 있다라는 것도 자, 한 가지 이해가 되는 내용이 될 겁니다. 그죠? 너무 또 올리면 그러니까 노랑은 이렇게 빼고요.
요것만 올려주고, 파랑도 너무 지나치죠, 사실은. 살짝 좀 요 정도. 네. 그리고 빨강도, 빨강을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하나 더 해서 S 플러스로 이렇게 하나 이름을 줄게요. S 플러스 만들기. 예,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초기화를 할게요. 자, 초기화. 네, 원래대로 한번 돌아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도죠. 밝기. 색의 밝기만 가지고 조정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색채의 밝기를 내가 어떻게 할까? 파랑 쪽을 일단은 뒤에 팔, 파랑이 있죠. 파랑을 좀 어둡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앞에 있는 대상이 좀 더 돋보이겠죠? 자, 파랑을 좀 더 어둡게, 약간 어둡게 해서 배경을 좀 더 눌러주는 효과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주황 계열을 약간만 더 밝게 보이시죠? 네. 빨강을 어둡게 하는 것보다는 좀 밝게 가는 게 색깔을 좀 더 살릴 수도 있지만, 나는 무겁게 하고 싶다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약간 다크한 쪽으로 올리셔도 되겠고요. 자, 노랑을 약간만 여기서는 좀 더 밝게 하겠습니다. 노랑을 좀 더 밝게 해서 입체감이 돋보이게끔. 되셨나요? 네. 혹은 주황이 좀 너무 저기 하면은 이제 가벼워질 수 있으니까 약간 주황은 살짝 밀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강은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살려주죠. 네. 이렇게 해서 밝기를 한 작업을 이렇게 하나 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Lightness. 자, 이렇게 해서 L이라고 해서 이름을 줄게요. L 됐습니다. 만들기. 이렇게 하면 자, H, L, S, 그 다음에 S 플러스. 자, 네 개, 세 개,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의 사진인데, 자, Hue, Saturation, 아, Hue, Lightness, Saturation 이렇게 세 가지가 일단 쉽게 변화에 의해서 가능해지고요. S 플러스를 클릭을 했을 때 좀 더 강하게, 자, 완전히 채도를 뺐을 경우, 그 다음에 밝기를 조정했을 경우, 밝기를 좀 더 어, 각각에 따라서 밝고 어둡게 해서 이미지를 살려내는 작업, 이렇게 어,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어떤 포지션을 갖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각각의 이 색조나 채도 중심으로 가냐 아니면 광도 중심으로 가냐, 이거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겠고, 사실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 색조, 채도, 광도를 해봤지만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합니까? 색조도 하시고 채도도 하고 광도도 골고루 조정을 해가면서 아, 각각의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이미지를 조정하게 되겠죠. 그죠? 네. 물론 이 에이치에스엘은 컬러 중심의 사진을 중심으로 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를 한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 자, G로 눌러가지고 아까 원래 돌아가서 자, 이 사진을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이 사진을 어떻게 할 건가 한번 어, 우리가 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이 사진을 일단은 한 장 더 복제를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하나, 한 장 더 동일한 사진을 하나 복제를 하죠. 그래서 가상사본 만들기는 하나 만들겠습니다. 가상사본 만들기 하면 이렇게 두 장의 만-, 사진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 두 장의 사진을 일단 만들어 놓고, 자, 여기서 사진 하나를 선택해서 D를 눌러서 넘어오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추가로 여기 보면은 이제 HSL에 보면은 요 앞에 기호가 붙어 있죠. 그죠? 이 드래그해서 사진을 조정하는 이 핸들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가지고 내가 요 사진 위에 올라가면 어, 내가 사실은 이 색조가 어디, 어떤 슬라이드에 해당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처음에 그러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 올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색조를 더 어떤 색깔로 바꿀 거야? 뭐 이렇게 조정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자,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겁니다. 자, 일단은 요 위에 있는 옷부터 해볼까요? 예, 옷은, 옷 색깔은 이렇게 원래 원래대로 붉은 색깔을 그대로 두기로 하고, 여기에 채도를 좀 더 증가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붉은색으로 좀 더 증가를 시켜주면, 네, 이렇게 좀 더 붉은빛의 색감이 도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피부가 약간 노르스름하기 때문에 피부도 색조를, 채도를 아래로 내려서 드래그해서 내려서 이렇게 하얗고 핏빛, 마치 핏빛이 어린 듯한 그런 느낌의 피부로 선택을 해주죠. 되셨어요? 자, 채도의 주황. 자, 그 다음에 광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광도로 가서, 어, 피부가 좀 더 하얗으면 좋겠으니까 살짝, 살짝 더 위로 약간 더 올려서, 자, 어때요? 피부의 색깔을 좀 더 하얗게 힘줄이 드러나 보일 정도로 하얀 피부를 가진 여성으로, 어, 작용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다 색깔인데, 이제 바다 색깔도 역시 채도가 좀 어떻게 해야 되죠? 좀 높아, 높은 게 좋겠죠? 살짝 푸른 색깔이 채도가 높게끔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네. 이 뒤쪽에 있는, 어, 저 섬의 색깔도 좀 진하게, 약간 더 진하게 올려주도록 하죠. 살짝. 그래서 전, 전반적으로 좀 더 진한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하고요. 어, 채도 자체는 나중에 이제 채도를 눌렀을 때, 예, 여기에서 이제 채도는 살짝 떨어뜨릴 수 있겠죠. 멀리 원근에 있으니까 좀 떨어뜨릴 수 있는데, 요 바다는 약간만 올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또 올리게 되면 앞쪽에 있는 대상보다 뒤쪽이 너무 강해져 버리면 좀 안 좋겠죠, 그죠? 그래서 살짝 올려주되 적당하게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 예, 이렇게 해서 하나의, 어, 이미지가 딱 하나 만들어졌네요, 그죠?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옆에다가 아래쪽에 클릭을 해서, 자, 요게 이제 원본 해당하는 이미지고요. 요게 지금 우리가 조정한 이미지입니다. 자, 보이시죠? 네. 가상본 이미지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어, 물론 이 상태 내에서, 이 상태 내에서도 여러분들이 무슨 키? 예, Y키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보정 전과 보정 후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정 전후를 보면서 여러분이 한번 직접적으로 디자인을 해볼 수 있을 거고요. 자, Y키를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아래쪽에 하단에서 자, 원본을 다시 선택해서 야, 나는 이 색깔을 좀 더 조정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좀 까무잡잡한 피부를 만들고 싶다. 오히려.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알겠다. 그래가지고 자, 클릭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어, 요 색깔, 피부 색깔이겠죠? 이 피부 색깔을 좀 약간 더, 예, 이렇게 붉은 색조처럼 올려주고요. 채도로 가가지고 채도를 좀 떨어뜨릴게요. 이 상태에서 살짝 좀 떨어뜨려 보고, 네. 자, 여기서 색조는 약간 더 이렇게 붉은 쪽으로 끌고 온 거죠. 이렇게 좀 더 붉은 쪽으로 쭉 끌고 왔다가 끌고 와준 다음에 채도에 가가지고 이 채도를 좀 떨어뜨리는 거죠. 이 상태 내에서 채도를 좀 약간 더, 예, 약간만 더 떨어뜨린다든가 아니면 어, 광도를 좀 더 어떻게 해요? 약간 어둡게 해야 되겠죠. 탔으니까 피부가 너무 하면은 또 이제 이렇게 또 과한 느낌이 나면 안 되니까 자, 적절하게 피부가 좀 더 텐션이 좀 된 느낌으로 이렇게 좀 태웠습니다. 그렇죠? 좀 건강미 있는, 예. 자, 요런, 요런 느낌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어, 여성이 갖고 있는 수영복을, 수영복도 역시 색조를 먼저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색조는 아까 이렇게 붉은색 쪽으로 갔는데 오히려 이제 다른 쪽으로 완전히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빛 쪽으로 형태로 한번 가져가 보죠. 사실은 이쪽이 가장 잘 어울리죠. 근데 조금 더 발색을 더 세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약간 더 보랏빛 쪽이 드러나게끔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셨죠? 네. 이렇게 하고 바다 쪽은 채도를 자, 이렇게 색상, 바다에 대한 색상입니다. 바다에 대한 색상도 조금 더 올리든지 아니면 색상은 거의 건드리지 않아도 괜찮긴 한데 살짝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채도로 가서 바다를, 바다의 색깔은 좀 다운을 시키는 작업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아까처럼 올리더라도 색감이 조금 다르죠, 기본적으로. 자, 앞서보다 이렇게 해서 한 세 가지 요 피부에 대한 걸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바다의 이 색깔, 푸른빛이 도는 색깔을 이렇게 좀 더 강하게, 여기서는 좀 세게 해서 대비성을 좀 더, 더 강하게 올려줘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한번 한 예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방금 전에 앞서서 했던 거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자, 클릭을 해보면, 자, 이 장면하고 자, 이 장면하고, 자, 어떠세요? 자, 두 개의 장면이 있는데 한 사람은 굉장히 많이 피부가 태워진 사람이고 이쪽은 어때요? 하얀 아직 백옥 같은 그런 피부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비교적 차이가 나겠죠, 그죠? 자, G를 가서 보면은 이 두 개는 이제 뭡니까? 하나는 가상본이고 이렇게 접혀 있는, 여기가 접혀 있는 게 가상본이라고 그랬죠, 그죠? 이게 오리지널이고, 그죠? 자, 이렇게 두 장의 사진을 두 개 선택해서 N키를 눌러서 한눈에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면, 예, 이렇게 두 장의 사진을 바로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아, 네. 이쪽으로도 한번 보정을 해봤고 이쪽 방향으로도 보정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아, 난 그래도 이쪽 사진이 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쪽 사진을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 이런 방향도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HSL에 대한 부분, 네, 음, D의 D 모드 현상 모드에서 HSL 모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다루어 봤습니다. 어, 한 가지 더 마무리를 해볼까요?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한번 해본다면, 자, G를 눌러가지고, 자, 요 사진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 사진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약간의 노란색 기운이 많다는 것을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이 사진도 역시, 자, D키를 눌러서 넘어간 다음에요. 자, 이 사진을 좀 더, 그러니까 노란색, 원래는 이제 노란색 요런 사진입니다. 연두색의 노르스름한 사진인데 이 색깔을 어떻게 뺄까? 아, 가장 쉽죠, 그죠? 아, 이게 좀 노란색이 있구나. 그러니까 채도에 가서 이 채도에 있는 노랑을 어때요? 이렇게 이쪽으로 떨어뜨려 주자. 그죠? 네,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 훨씬 깔-, 깨끗한 느낌도 들고, 예, 중성적인 느낌이 좀 배어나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죠? 사진에서 이렇게. 아, 여러분이 지금 계속 색조에 대해서 하고 있지만 지금 앞에서 커브도 쓰지 않았고 앞에서 있는 노출도 전혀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현재 저는 진행을 한 겁니다. 물론 이 커브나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우선은 오늘 이번 시간에서는 HSL을 여러분이 이해하는 거에만 좀 중점을 맞추고 있는 거니까요. 자, 노랑을 쭉 끄집어 내려서 이렇게 채도를 빼겠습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살려야 될 색깔이 있겠죠? 여기에 보면 화분에 있는 주황, 주황이 있죠? 주황. 예, 주황의 채도를 이번엔 높여줄게요. 일부러 조금 더 높이겠습니다. 물론 다 같이 이렇게 다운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죠? 하지만 여기서는 살리는 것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초록 색깔도 좀 더, 네, 이렇게 약간 더 올라오도록. 물론 이제 이런 약간 비비디한 느낌을 내가, 나는 가겠다라면, 어, 살짝 좀 비비디한 느낌으로 이렇게 다운된 느낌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죠? 어, 하지만 여기서는 좀 살려주겠습니다. 살짝 더.
약간만 더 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채, 여기에 보면 채도를 우리가 만졌기 때문에 색조에 가보시면은 색조 쪽에 건드, 클릭을 해서 가서 아, 색조에서 자, 이 초록색을 이렇게 건들면 좀 더 진한 초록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약간 부드러운 연한 쪽으로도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노란 색깔이 어, 보여지는 자, 이런 쪽으로 한번 색깔을 맞춰 볼 거고요. 어, 역시 화분도 조금 더 진한, 화분은 조금 더 진한 쪽으로 약간 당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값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Y키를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Y키를 눌러보면은 자, 두 개의 차이점 보이세요? 네. 이렇게 보면은 아, 굉장히 노르스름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여기에서 이쪽에 보면 물통의 색깔 하나만 더 건드려 보겠습니다. 물통. 네. 기본적으로 얘를 클릭한 다음에 색조에 가서 어떻게 하죠? 자, Y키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자, 여기 물통, 물통에 있는 색깔을 조금 이런 색깔이 아니라 좀 색깔이 빠진 색깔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제 스냅샷을 하나 딱 걸어 가지고 여기다가 색채 보정을 H, HSL 이렇게 이름을 하나 만들어서 만들기를 해놓으면, 네, 원래 거하고 기존 거, 원래 거, 기존 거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보정, 색채에 대한 아주 간략한 보정입니다. 그죠? 보정적인 측면에서만 한 거죠. 표현적인 부분은 좀 더 더 우리가 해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 작업에서 이제 멈추질 않고, 네, 커브 톤에 가서 좀 여기서는 좀 살짝 밝은 톤을 약간만 더 올려주면 더 좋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한번 올려주시고, 자, 위에 올라가서는 어떤 거 좀 더 여기에 있는 이제 생동감이나 부분 대비, 일단은 부분 대비를 살짝 올려주면은 좀 더 뚜렷해지겠지만, 여기서는 부분 대비를 오히려 좀 더 약한 쪽으로 이렇게 밀겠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느낌으로 끝나게 이렇게 처리를 하나 해주죠. 자, 위에 히스토그램을 보시면 화이트가 좀 나와 있는 거 보이시겠죠? 이런 경우에는 너무 이제, 어, 현재 상태에서 올렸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흰색 계열을 조금 더 아래로 내리거나 아니면 여기 밝은 계열을 약간만 뒤로 밀어주면은 네, 실제적인 나중에 문제점도 좀 더 가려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 수고하셨습니다.